평범한 농부가 14년 동안 무려 4개 나라의 군복을 입고 전쟁터를 떠돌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전남 보성군에서 농사일을 하던 박금석님은 19살 때 일제의 징병으로 만주전선에 배치되었습니다. 하지만 일제가 패망하면서 고국으로 돌아갈 희망을 품었으나 중공군에게 포로로 잡혀 결국 마오쩌둥의 군대에 편입되고 말았습니다. 세 번째 군복은 북한 인민군이었습니다. 1950년 마오쩌둥 군대의 한 사단이 그대로 인민군에 편입되면서 그는 7사단 소속으로 625 전쟁에 참전하게 되었습니다. 고향 사람들에게 총을 겨누어야 했던 그는 내가 살기 위해 쏠 수밖에 없었다고 회고했죠. 하지만 인천 상륙작전 이후 전세가 기울자 그는 망설임 없이 국군에 투항했습니다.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 수감된 그는 이듬해 석방되었고 곧바로 국군 2사단에 입대해 1957년까지 기나긴 군 생활을 이어갔습니다. 그 많은 전투를 겪고 살아남은 게 그저 신기하다는 할아버지. 일제강점기부터 6.25 전쟁까지 4개국 군대를 거치며 끈질기게 살아남은 사례는 세계 역사상 전무하다시피 합니다. 바로 시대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끝내 꺾이지 않았던 인간의 투혼이었습니다.